아이고, 잘 먹는다, 그지? 밥을 마마. 자, 물도 먹고. 이쪽, 이쪽 맞나? 이쪽이야, 이쪽으로. 아이고, 밥도 잘 먹고, 물도 잘 먹고. 그지? 자, 어, 떼떼. 자, 어. 아이고, 잘 먹는다. 그지? 배가 고팠구나. 아이고, 잘 먹는다. 반짝반짝하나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손주 밥 잘 먹는다. 밥 먹는 거 벌써. 자, 밥이 쏙 들어가면 없어진다, 입에. 그지? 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그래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날씨가 뭐 <coughs> 말만 여름이라고 매 춥고 뭐 그래. 그지? 춥다. 옷 입자. 할머니 추워서. 자, 자. 아이고, 아이고, 당근이 싫구나. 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당근 안 줄게. <laughs> 당근 먹기 싫어. 당근 뱉어내는구나. 아, 이런, 이런. 여기 통, 통닭 먹자. 통닭, 여기 닭, 닭, 고기. 당근 싫어. <laughs> 당근 쪽 뱉어내는데 그나마 감자를 먹네. 아이고야, 그놈야. 이 맛이 봐라. 자, 닭고기. 음, 당근은 썩 밀어낸대. 아유, 맛있다. 그지? 어쭈? 아이고, 세상에. 웃겨. <laughs> 자, 아유, 맛있다. 아, 아야 했어. 아야 했어. 이제 괜찮아. 이제 괜찮아. 시은이가 호호해줘. 호, 호, 호. 어우, 다 났다. <laughs> 그치? 자, 이제 괜찮아. 안 아파. <laughs> 짠 할까? 짠! 아유, 맛있다. 자, 자, 아유, 맛있다. 아유, 잘 먹는다. 자, 물을 이렇게 막 이쪽으로, 이쪽으로 먹는 거야. 이쪽으로. 당근은 막 귀신같이 알고 빼낼 뻔해. 그쪽은 안 된다. 이쪽으로 먹어야 돼. 이쪽으로. 음.
응, 자, 아. 자. 엄마 오늘 오늘 시원해. 아이고, 당근 있더나. 고기 먹자. 고기, 고기 줄게. 빼, 빼, 빼. 자, 자. 이제 다 먹었어. 빼, 빼. 그만 먹을 거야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. 손 닦고, 닦아, 닦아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, 이거, 이거. 과일을 먹을래 말래? <coughs> 과일 먹을래? <laughs> 과일 줄까? 닦고 먹을까 과일? 응? 과일 먹을까 말까? 과일 줄까요 말까요? 자, 손, 손, 손 닦고. 이거, 이거 떼고, 이거 떼고. 가만있어 봐라. 과일 줄까 말까? 과일 먹을래? 과일 줄게. 기다려봐. 닦고 과일 먹자. 잠깐만 있어봐. 아, 요거, 요거 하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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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. 과일 갖고 올게. 기다려. 과일 갖고 올게. 알았어요? 아, 과일. 과일 갖고 올게. 있어봐. 과일 좋아. 과일 좋아, 과일 좋아. 그치? 과일, 과일, 과일 줄게. 응. 과일 줄 거예요. 기다리세요.
빼.
응?
빼.
배?
빼.
배는 없다. 배는 배 없어.
빼. 빼.
배 없어. 배 아까 배 주스 짜는 거 다 먹고 없어.
빼.
배 없어요, 배. 배 없어요, 배. 어이구, 비오라고. 아, 어? 비오라고. 어? 비오라고 그러는 거예요? 어와와와와 와와와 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노래 잘하네. 아이고 노래 잘하네. 어? 노래했어. 자, 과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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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라. 과일 먹어. 어, 손으로 먹을래? <laughs> 포크로 먹어봐. 어, 포크로. 어, 이렇게 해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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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먹어봐. 자, 어우 잘 먹네. 그지? 이제 손으로 먹어야 점점 이제 양반도 되고.
착한 어린이도 되고 그렇지. 자, 옳지? 됐다. 이거 너무 크나? <laughs> 어휴, 잘 먹는다. 너무 커? 안 커? 어휴, 잘 먹는다. 어휴, 잘 먹는다. 어이구, 잘 먹는다. 그치? 아이고, 밥 그거 다 먹고. 보자. 코 한번 풀고 먹자. 그래 먹기 쉽다. 자, 헝헝. 됐다. 코가 나와야 밥이 잘 들어간다. 시연이 밥 좀 더 먹을까? 어, 과일 다 먹어. 어, 눈 비비면 따갑다. 뭐, 어, 눈 비비면 따가워. 뭐, 물? 물? 응. 자. 아유, 잘 먹네. <laughs> 자. 어우, 잘 먹는다. 어우, 잘 먹어. 아이고, 떨어졌어요. 자. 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보자. 다시 도전. 자, 자, 자. <laughs> 어우, 잘 먹는다. <laughs> 아이고. 잘 먹는다, 그지? 어? 자, 손, 손. 짝. 어우, 잘 먹는다. 손으로 먹으면 자꾸 옷에, 옷에 다 버려. 그래서 잠깐만, 이거 너무 크다. 잘라줄게. 이거 할머니 잘라줄게. 아니, 그냥 먹어봐라. 자, 그냥 먹어봐. 아이고, 크도, 큰데도 잘 먹는다. 눈, 눈 따갑다. 눈 따가워. 그럼 손이 쩍쩍 붙잖아. 자, 자, 이렇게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야, 우리 손주 밥 먹는 거 봐서. 할매는 손주 보느라고 씻지도 못하고 종일 씻을 새도 없다. 그죠? <laughs> 자, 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보자. 어? 아유, 포크도 잘하고. 어, 포크. 자.
어, 괜찮아. 먹어도 돼. 아이고, 잘 먹는다. 복숭아. 이건 자두다, 그지? 자두랑 복숭아가 시원히 가래 삭히는데 좋대요. 어이구, 으차. 아이고, 잘 먹는다. 어, 떨어졌어. 괜찮아? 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안 떨어졌어, 이제. 국물만 떨어졌어. 떨어졌어? 떨어진 거 없어. 자, 그냥 손 대지 말고 그냥 먹어. 손으로 대지 말고. 손에 댔다가 눈에 들어가면 눈 따갑다. 톡! 톡! 됐다. 아하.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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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국물 마실래? 자. 예, 요거 있어. 아이고, 껍데기 있다고. 셍. 껍데기 먹으면 좋아. <laughs> 보자, 보자. 이거 잘라줄게. 이거 너무 크다. 자. 응, 또 있어, 껍데기. 아니, 없다. 괜찮아. 먹으면 돼. 어, 먹어. 그거 조심해서 먹으면 돼. 어이구, 됐다. 아이, 손 대지 말고. 이걸로 이렇게. 아유, 잘 먹는다. 그지? 자, 이렇게 콕 찍었어. 손 대지 말고 그냥 먹어. 됐다. 아유, 잘 먹는다. 포크로만 먹는 거야, 밥. 그지? 이렇게. 아유, 잘 먹는다. 다 먹었다. 응? 다 먹었다. 뭐? 그 딸? 없어. 딸 주라고. 딸 줄 거야, 딸. <laughs> 아하하, 우리 손주 과일 킬러네. 내가 막 이거 안 좋아 너무 기억나겠다. 어머니, 왜 팬케이크는 안 줬어요? 그러겠네. 팬케이크는 안 먹더라 그래야지, 그죠? 맞지? 팬케이크는 안 먹더라 그래야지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. 딸, 딸, 딸 요거만 먹고 이제 그만 먹자. 자, 먹. 딸 먹어. 딸. 딸기 요거만 먹자. 너무 많이 먹는다. 먹고 또 됐다. 요만큼 끝. 이제 이제 그거만 먹어. 딸기 밥도 많이 먹었고 딸기도 많이 먹었고, 그지? 버린다. 아이고, 밥 잘 먹었다. 얼음만큼 비벼갖고 너무 많이 비볐더만. 그치?
그러지 말아라, 야. 시연이 잘 먹었어요. 잘 먹었다, 그지? 다 먹어. 다 먹어. 응? 다 먹었어요. 아이고, 아. 다 먹었어요. 딸기 다 먹어. 딸 다 먹어. 이제 그만 먹고 그만 먹고 놀자. 조금만 한 시간쯤, 한, 한, 두 시간 놀면 한, 엄마 온, 엄마 아빠 오겠네. 오늘 주사 맞추러 가야 된단다. 예방주사 맞으러 간대. 선생님한테 예방주사 맞으러 간대요.
와이두.
어, 빨뚜. 그래.
아.
아야, 빨뚜 하나. 빨뚜 했어. 열려라, 시연이.
따. 따.
아, 어여, 했어.
아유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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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뚜뚜뚜. 뚜뚜뚜.
뚜뚜뚜. 뚜뚜뚜. 됐다요. <laughs> 먹어, 딸기. 먹어. 딸기 먹어. 안 먹어? 아, 딸기. 이렇게 해서 먹어. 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응.
아,
아야, 또 이렇게 빨갛나? 보자, 빨갛나? 파스 발랐다가 떼놓는다. 아이고, 그러네. 그제? 괜찮아. 할머니 요거는 샤워하고 나면 괜찮아지는 거야. 춥다. 옷 입고 있자. <laughs> 응. 아예 아니야. 자, 자, 시, 시연이가 찍어 먹어봐. 자, 아이고. 됐다. 자. 아이고, 아이고, 기침 나와. 나와. 이제 그만 먹자. 딸기 다 먹으면 이제 그만 먹어. 아이고, 콧물 나온다. 자, 콧물, 흥, 흥, 흥. 됐다. 아이고, 잘 먹네. 딸기 다 먹었어요. 한 개 남았어요. 그지? 아니, 손으로 먹지 말고 포크로. 손 놓고 포크로. 다 먹었다. 손 닦자. 아이고, 국물 마실래. 딸기 국물은 없는데 아까 자두 국물은 있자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다시 다시 찍어봐. 자, 다 먹었다. 끝. 다 먹었다. 이제 그만, 이제 자, 손 닦아. 손 닦아 닦아 하자. 어, 다 먹었다. 자, 다 먹고. 어, 자.
우이,
위, 위, 위 한다고. 뭐 다 먹었다고 청소하자고. <laughs> 참말로. 할매 노는 꼴을 못 보지. 할매 이제 실란다. 자, 삐삐 뭐 삐삐야.
삐삐, 삐삐삐,
어, 빼줄게. 잠깐만 있어봐.
삐삐,
빼주세요. 빼주세요 하는 거야. 자, 빼주세요 해봐. 빼주세요 해봐.
삐,
어, 오케이. 빼주세요.
삐,
빼요 해봐. 빼요.
삐.
아이고, 잘했다.